저는 오늘 율법과 복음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말씀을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이번 WRC 때 그 핀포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저희는 그 아동부와 함께 이제 다른 것을 참석하느냐고 듣지 못했다가 이제 집에 와서 목사님이 올려주셔서 그거를 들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신윤경 집사님이 하신 그 우울증에 대해서 핀포럼 하신 게 있어요. 저는 그것을 들으면서 요즘 유 목사님께서 계속 얼마만큼 우울증이 심각한지, 앞으로 이것이 더 이제 대두될 것에 대해서 그 심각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죠. 그런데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우울증을 많은 3단체와 다른 종교에서 앞다퉈서 그들을 지금 향해서 팔을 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 교회는 그거에 대해서 별 대처를 하지 못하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렇게 쭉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마음에 와 닿은 것이 뭐냐면은 바로 로마서 1장 16절서부터 17절에 무슨 말씀을 해주고 있냐면은 이 복음에 대해서 이제 그 바울이 말씀을 하시죠. 근데 뭐라고 하냐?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 왜 그러냐? 이 복음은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말씀을 하셔. 그러면서 16장 25절에 보니까 그런 고백을 하고 있죠. 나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이라고 쭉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 나의 복음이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다. 아무리 복음이 구원을 하고 사단을 이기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연다 할지라도 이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지 않는다면 이 복음이 무슨 쓸모가 있으랴. 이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지 않는다면 목사님의 그리스도로 끝나고 장로님과 중직자들의 그리스도로 끝나면 과연 나는 무엇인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RUTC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RUTC를 진행하고 있는 이유도 무엇이냐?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RUTC를 통해서 여러 가지 콘텐츠를 이제 계획하고 기도하고 있지만 과연 이곳에 세 가지 뜰을 갖춰놓고 우리가 많은 지금 다민족과 이런 이제 영혼들을, 렘넌트들을 살리고자 하는데, 그럼 지금 점점 점점 많은 사람들이 상실의 시대로 살아가는 이때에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 그거를 다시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과연 이 RUTC를 통해서 우리 치유팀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계속 기도하면서 생각하는데 바로 이거라는 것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 그곳에 오시는 한 분 한 분의 마음속에 나의 복음이 되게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나의 그리스도가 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이 바로 나와 우리의 할 일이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 아무리 목사님의 그리스도가 되고 목사님의 복음이 된다 할지라도 내 것이 안 되면 그것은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삶적으로, 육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복음이 그들의 복음이 되게 하고 그리스도가 그들의 그리스도가 되게 하는 거다. 그것을 저는 붙잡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그분들에게만 이것이 해당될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있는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 그리고 지금 오프라인으로 말씀을 듣는 그런 모든 분들에게 그 삶 속에 복음이 내 복음이 되고 그리스도가 내 그리스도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현장을 변화할 수 있고 교회를 살릴 수 있고 전 세계 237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그릇이 되어집니다. 자, 그럼 오늘 지금 갈라디아서 3장에 누가 나오냐? 갈라디아 교인들이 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갈라디아 교인들이 왜 이렇게 계속 우리가 1장에서도 받고 2장에서도 받고 문제를 일으키고 어려움을 일으키냐? 딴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오늘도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제 이신득의가 아니라 뭐냐? 율법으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그들에게 복음이 본인 것이 안 된 겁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것이 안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 교인들이 쓸데없는데 서론에 치중을 해서 복음이 들어오기 이전의 것들을 말미암아 복음을 가리우고 분쟁하고 있는 그러한 그 사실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은 갈라디아서 3장을 통해서 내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를 이 시간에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율법과 복음의 차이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번 주에 물론 목사님께서 자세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간에 주일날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았는데 과연 이 성구들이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어제 쭉 묵상을 하는데 이 성구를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찾아봤을까 그 의아심이 생겼어요. 근데 이 시간에 다른 건 못해도 우리가 이 시간에 성구를 찾아봐야겠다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찾으면서 함께 상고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율법과 복음의 차이에 대해서 이번 주에 말씀을 하셨죠. 자, 율법은 성경에 보면은 구약의 모세를 통해서 준 것만 어느 정도 되느냐? 613개예요. 그럼 613개의 계명 중에서 한 개라도 만약에 내가 못 지켰다? 그럼 못 지킨 거예요. <laughs> 무섭죠? 그런데 이 율법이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느냐? 모세를 통해서 주셨다 그랬어요. 모세. 그럼 복음은 누구를 통해서 주셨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한번 성경을 빠르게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입니다. 양쪽에 같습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 제가 더 늦. 자, 읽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복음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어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율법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옛 언약이라고 <laughs> 지칭하고 있습니다. 옛 언약. 그러면 복음은 뭐라고 말씀해주고 있느냐? 새 언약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당연하죠. 옛 언약이니까 새 언약이에요. 자, 이 말씀을 어디를 보느냐? 히브리서 8장을 봅니다. 히브리서 8장 7절 읽겠습니다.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clears throat> 없었으려니와. 여기서 첫 언약이 바로 뭡니까? 옛 언약이에요. 그죠? 이 첫 언약, 옛 언약이 죄가 없었더라면, 잘못된 것이 없었더라면 그러죠. 그래서 이 옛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고 새 언약은 나오냐? 13절을 봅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아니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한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라. 지금 첫 것에 대해서도 얘기하면서 복음은 옛 언약이 아니다, 뭐다? 새 언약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율법이 하는 일은 뭐냐? 율법은 왜 없어져 가는 것이고 여러 가지로 말미암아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것인데 준 이유가 딴 것이야. 죄를 깨닫게 하려고. 로마서를 찾아봅니다. 로마서 3장 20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임이라. 율법이 하는 기능은 딴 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으로 말미암아 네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는 내가 도둑질을 해도 도둑질이 뭔지를 몰랐어. 내가 악한 짓을 해도 악한지 몰랐어요. 그런데 모세의 율법에서 딱딱딱딱 명명을 해놓으니까 아, 이게 죄구나. 그때서 이 사람들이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우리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복음은 우리에게 하는 것이 뭐냐? 의롭게 만든다고 그랬습니다. 의롭게. 율법은 우리를 죄를 깨닫게 하고 복음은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데, 한번 로마서 3장 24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바로 어떻게 의롭게 됐느냐? 28절을 한번 볼까요? 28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랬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는데 그 복음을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게 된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율법이 또 하는 일은 뭐냐? 죽이는 거래요. 참, 갈수록 점점 더 나갑니다. 고린도후서 3장 6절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6절. 자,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영은 살리는 것이라. 그럼 복음은 뭐죠? 지금 보니까 살리는 것이다 그랬어요.
지금 로마 고린도후서 3장 6절에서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는 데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율법이 하는 일은 뭐냐? 갈라디아서 3장 24절을 봅니다. 오늘 본문이죠. 자, 같이 읽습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그랬어요. 율법이 하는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우리를, 다시 말해서 복음이라고 그랬죠. 이번 주에는 복음으로 인도하는 하나의 뭐를 만드느냐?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그래서 옛날 성경에는 몽학선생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죠. 이 율법은 우리에게 하는 일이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하나의 발판이 된다는 거죠. 하나의 과외교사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복음은 하는 일은 뭐냐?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완성이라고 해요. 율법의 완성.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마태복음 5장 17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읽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뭐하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럼 율법은 죽이는 것이고 율법을 통해서는 계속 우리로 말미암아 죄를 깨닫게 하는 건데 율법이 뭔 필요하겠냐 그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뭐다? 율법을 완성시키러 이 땅에 왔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율법이 하는 일은 뭐냐? 히브리서 10장 1절입니다. 율법은 하나의 그림자요 모형이다 그랬습니다. 무슨 그림자입니까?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그림자요 모형이라고 그랬어요. 히브리서 10장 1절입니다. 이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18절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한 절만 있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율법은 하나의 뭐에 불과하냐? 장차 오실 그리스도의 그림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율법은 하나의 모형이다 그랬어요. 그럼 복음은 뭐냐? 복음은 딴 것이 아니죠. 거기서 나와 있죠. 바로 그림자가 아니다, 뭐다? 실체라는 겁니다. 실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통해서 율법을 더욱더 완성케 하시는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아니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냐 그거예요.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일까? 분명히 있겠죠. 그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지금 구약에만 613개가 되는 계명이 있는데 너 이거 지킬 수 있어? 또 신약에도 많이 있죠. 근데 그거 지킬 수 없어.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뭐냐? 이거를 지키라고 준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laughs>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laughs> 아니 법은 지켜야지, 지키지 않는 법이 무슨 소용이 있어? 근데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뭘 깨달으라고. 이 율법을 이 땅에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거. 그걸 깨달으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뭐를 깨달으냐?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또 더 나가서 뭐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절대 불가능한 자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이거를 깨닫고 나는 누가 필요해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그리스도가 아니면 나는 아니 됩니다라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 오로지 이 율법을 지키라고 준 것이 아니라 이런 많은 율법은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지켜요. 이 땅에 지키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주셨느냐? 나는 이 율법을 통해서 아, 내가 이렇게 연약한 자고 내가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걸 내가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정말 그리스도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로 말미암아 절대 그리스도를 붙잡도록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율법은 한마디로 뭐냐? 복음을 깨닫게 하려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 그럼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겁니다. 왜 여러 가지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렇게 구태여 말하지 않았는데, 근데 하나님은 나에게 오로지 너는 이런 것에 매이지 말고, 다시 말해서 이번 주도 지난주도 계속 말씀하시죠. 복음 이전에 내게 들어간 거, 그것이 별거라 그랬어요. 그죠? 그런 별거 또는 뭐 서론 그런 것에 매이지 말고 네가 할 일은 뭐다? 바로 보좌화입니다. 보좌화. 요즘 계속 보좌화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죠. 그죠? 네가 할 일은 다른 일이 아니라 바로 보좌의 축복을 네가 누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좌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겁니다.
이번 주 일부 강단에서도 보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한마디로 보좌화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내 속에서 어떤 문제가 와요. 그죠? 어떤 상황이 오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올 때 내가 뭐냐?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내가 하는 건 뭐냐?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지금 녹취록을 하시는 우리 간사님이나 우리 김민경 우리 청년한테 정말 감사를 드려요. 만약에 녹취록이 없었다면 아마 저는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제 예배 끝나고 나면 그날은 좀 어느 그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릴 때도 있어요. 솔직히 제가 고백드립니다. 못 드릴 때도 꽤 있는데 그거로 끝나지 않고 옛날 같으면 만약에 녹취록이 없고 이런 미디어가 없어서 이런 방송을 못하고 내가 듣지를 못한다면은 아마 매일매일 아마 그건 하나의 종교 생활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미디어가 발달이 되면서 녹취록이 생기고 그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녹취록을 거의 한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를 저는 묵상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 녹화를 듣고 방송을 들으면서 또 이제 호수공원 돌 때도 그렇고 집에서도 그렇고 수시로 제가 하는 일은 뭐냐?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어떤 문제가 왔다, 어떤 어려움이 왔다, 어떤 사건이 생겼다. 그때 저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그때 굴 속으로 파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럴 때 저는 다시 말씀 붙잡고 오늘 이번 주에 강단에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는가 다시 한번 녹취록을 쫙 읽다 보면요, 저는 녹취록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 예배 때 내가 놓쳤던 것이 녹취록을 보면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세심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였구나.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이것이구나. 그래서 놓친 것을 발견하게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문제가 올 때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믿음으로 반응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진짜 문제는 뭐냐? 내가 살아가면서 문제를 안 겪을 수 없죠. 그죠? 문제 안 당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 땅에 사단이 주인이 되는 이상 진짜 문제를 안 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 지구 자체가 문제 덩어리의 지구예요. 그러면 진짜 문제는 이번 주 강단에서 뭐라고 말씀해주고 있냐? 딴 것이 아니라서 진짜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 뭐다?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것을 찾지 못하는 나의 영적 무능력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들으면서 그렇다, 맞다. 진짜 우리는 생각할 때 살아가면서 오는 여러 가지의 그런 상황, 문제, 이게 진짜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진짜 문제가 아니다. 왜? 그건 해결하면 돼요. A로 타입으로 B 타입으로 C 타입으로 해결하면 되지만 진짜 문제는 뭐다? 아, 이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게 있을 텐데, 하나님의 것이 있을 텐데 이거를 찾지 못하는 나의 영적 무능력이구나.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다라고 제가 진짜 이렇게 제 무릎을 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다? 집중할 힘이 없는 거. 여러분들은 이거를 얼마나 경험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때 저한테 이런 게 와요. 정말 집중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집중할 힘이 완전히 앵꼬가 나버려. <laughs> 여러 가지 때 앵꼬가 나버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그렇지. 진짜 문제는 딴 게 아니야. 이런 저런 가지가 아니고 나타나는 어떤 현상도 아니고 내가 분명히 하나님의 것을 찾으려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 나의 상태, 그게 진짜 문제다. 그런 것이, 그것에 대해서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제가 진짜 말씀에 대해서 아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결론이 어디로 갔나 모르겠네요. 결론은 다른 것이 아니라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문제가 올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 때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것을 찾도록 집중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뭐다? 이걸 찾을 만한 힘이 없다. 그리고 영적으로 무능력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과 뭐라? 싸워라, 싸워라. 집중치 못하게 하는 그 생각, 집중치 못하게 하는 그 마음, 집중치 못하게 뭔가 나를 자꾸 방해하는 그것과 싸우라는 거죠. 한바탕 붙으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집중적으로 붙으래요. 그것이 바로 뭐냐? 누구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는 그렇다. 제가 이번 주 강단에서 붙잡은 말씀입니다. 제 기도 제목입니다. 그렇지. 정말 사단은 어찌하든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거를 섬기게 만들고 하나님이 아닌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를 속이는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다. 정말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를 속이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 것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이 악한 흑암과 매일매일 정시기도를 통해서 이 방법은 정시기도밖에 없습니다. 정시기도를 통해서 내가 오늘도 상구삼 속으로 들어가서 사단과 한판 붙어서 완전히 사단이 무릎 꿇는 그런 은혜가 있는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셔서 어떤 것이 죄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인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게 하시고 율법을 완성시켜 주셔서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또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정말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복음이 얼마나 축복된 것인지를 또 우리로 말미암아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합나니 사단은 어찌하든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것인 보좌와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여러 가지 복음 들어가기 이전에 우리에게 들어간 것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서론과 별것을 통해서 우리를 속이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집중할 힘이 없어서 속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정시 기도 속에 들어가서 온전히 그리스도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